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은 벤츄라 어, 카본 프레임을 장착한 어, 예거의 예, 벤츄라 어, 무선 변속 시스템 예, 지엑스 버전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어, 이 버전은 이십일 년도 버전이고요. 예, 소비자 가격은 어, 작년에 삼백구십구만 원 책정이 되어 있었고요. 네, 올해 이십이 년도 버전은 사백삼십만 원으로 가격이 좀 올랐습니다. 네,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은 뭐 이십일 년도 버전이 훨씬 유리하고요. 예, 요거 약간 할인해서 지금 판매하고 있으니까, 예, 관심 있는 분들은 예, 전화 주시면 되고요. 요 제품 사이즈는 예, 보시는 대로 S 십사 인치입니다. 어, 대략 키가 어, 한 백육십에서 예, 백칠십, 뭐 키가 좀 작으신 분들 뭐 백오십 대이신 분들도 예, 가능하시고요. 네. 어, 포크는 예, 보시는 대로 폭스 포크고, 어, 휠셋도 펄크럼 예, 휠셋입니다. 예, 좀 고가죠. 예, 그리고 브레이크는 유압 디스크 시마노 브레이크고요. 어, 변속은 보시면 크랭크는 지엑스 예, 십이 단 예, 변속이고요. 예, sprocket이 십이 단인데 이빨수가 십 티에서 오십이 티, 예, 상당히 크죠. 그래서 뭐 오르막에서 혹은 또 평지에서 크게 부족함이 없는 예, sprocket이고요. 크랭크 이빨은 삼십사 티입니다. 네, 그래서 뭐 오르막도 좀 수월하고요. 예, 평지도 예, 수월합니다. 아, 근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칠 점 오 인치는 one chain을 하실 경우에는 남성분보다는 여성분들이 쓰시기에 굉장히 어, 좋지 않나 예, 생각을 합니다. 남성분들이 쓰시기에는 조금 네, 어, 어, 뭐 헛발질하는 느낌, 평지 내리막에서 예, 그런 느낌 조금 있을 수 있고요. 네, 여성분들은 아주 쓰시기에 아주 충분한 예, 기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무선 변속 십이 단이 좋은 점은 네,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어, 손가락 힘이 좀 약하거든요. 그래서 유선으로 어, 된 변속기를 쓸 때에는 손가락 힘이 좀 많이 들어가서 불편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제품은 뭐 손만 갖다 대면 예, 무선으로 알아서 변속이 되니까 예, 그런 부분이 상당히 쓰시는데 편하시죠. 예, 저는 예, 뭐, 어, 남성분도 물론 쓰시기 좋으시지만은 예, 여성분들에게 적극 예, 추천할 수 있는 예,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